묵상기도 드림으로 예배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은 당신의 능력이 <clears throat> 임하여 멋진 하루가 되길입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디모데후서 4장 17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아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찌부둥한 몸으로 일어났으나 곧 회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제 수많은 일들을 마쳤기에 오늘은 좀 가볍게 지나가길 기대합니다. 그러나 설령 그렇다 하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그 어떠한 일도 나를 실망시키지 못하게 하시고 모든 일에 나로 하여금 더한 열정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손에서 기적과 같은 해결과 열매를 주옵소서. 오늘도 내가 만나야 할 사람과 일들을 반드시 만나고 해결하게 하시고 오늘도 내가 피해야 할 사람과 사건들을 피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능력이 임하여 멋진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의 삶 속에 동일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승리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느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4장입니다. 24장 9절에서 18절입니다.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본문 내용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입은 자에게 주는 영적 축복이 밝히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누구나 주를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하나님께 부름받은 선별자이어야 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과 같은 자입니다. 또한 모세를 통하여 거룩한 성단에서 피 흘린 피로써 뿌림을 입은 사람이 주님을 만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경험하게 됩니다. 여호와와 더불어 먹고 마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제사장 아론과 나답, 아비후까지 거리를 두셨던 하나님께서는 피 뿌림이 있은 후에 그들과 함께 만나시고 먹고 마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성만찬의 축복과 예배의 진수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예배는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요, 함께 먹고 마시는 진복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주일마다 드리는 예배는 과연 어떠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언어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의 예배는 죄인들에게 주는 축복의 영원한 기념비입니다. 그러기에 두고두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칠 증거의 돌판이 필요했고 여호와께서는 친히 쓰신 증거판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가 중요하기에 모세의 종자이며 눈의 아들인 여호수아를 모세의 후계자로 거룩한 산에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은 축복받은 백성이므로 부름받음에 합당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부르심이라는 것은 히브리어 카라입니다. 헬라어로는 칼레오입니다. 원래는 부르다는 것을 의미하였지만 불러서 부르심을 받음이라고 하는 경우 하나님에 대해 인용되며 은혜 안에 들기 위해서의 충성과 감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편입니다. 시편 말씀 시편 2장입니다.
<clears throat> 시편 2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승리자이신 메시아라는 본문 내용입니다. 이 시는 메시아이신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통치하실 것에 대한 노래입니다. 대적하는 열방입니다. 3절에서 그 맨 것을 끊고 그 결박을 벗어버리자 했으니 그것은 열방이 그와 적대관계에 있음을 가리킵니다. 1절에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씀은 메시아를 대적함이 허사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를 대적함은 어리석은 짓이라는 것이에요. 대적에 대한 경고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 위의 인간들이 군왕이나 방백이 되면 교만하여 스스로 신이 되어 만인 위에 군림하는 것을 보시고 비웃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근본된 의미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그 영광을 자신들이 가로채는 것을 보시고 한탄하셨다는 것이에요. 열방의 통치자는 메시아이며 그 왕국은 하나님 뜻에 의해 다스려진다라는 말씀입니다. 대적들에게 주는 경고입니다. 경고. 메시아 왕국에 관한 복음의 교훈이 세상의 왕들과 재판장들에게 주는 경고의 방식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영원한 길로 이끌기 원하기 때문에 그들의 멸망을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10절입니다. 10절. 메시아는 지상의 통치자이며 역사의 운영자이심으로 메시아에 대한 대적들의 대항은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 메시아는 열방의 통치자이시며 자신의 뜻에 의해 열방을 사랑과 진리로 통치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승리라는 것은 빅토리, 이겨 이를 얻음을 뜻합니다. 겨루거나 싸워서 이김을 나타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월드, 육체, flesh, 사단, 사탄과 싸워서 승리하기 위해 삼위일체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다음은 신약성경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clears throat> 베드로후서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입니다. 1장 말씀. 1장 1절에서 1장 12절에서 22절, 21절 본문 샛별이 마음에라는 본문 내용입니다. 본문은 샛별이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해야 할 일을 19절입니다. 19절 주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샛별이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생각하라. 12절에서 15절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주님으로부터 어떠한 죽음을 죽을 것을 암시 받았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8절과 19절입니다. 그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고 진리 안에 굳게 설 것을 권합니다. 12절입니다. 본문이 분명히 사람의 생과 사는 한 발자국 사이에 있으니 종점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신 삶을 살아야 합니다. 15절입니다. 샛별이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사모하라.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사도는 주님의 재림이 사실임을 입증합니다. 17절입니다. 즉 변화산에서의 예수님의 변형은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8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역사적인 종말을 보여주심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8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어려움의 생활을 벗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11절에서 14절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사모하는 심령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샛별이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주의하라. 19절에서 21절입니다. 확실한 예언의 말씀을 등불로 삼고 19절입니다. 사설의 말씀을 해석하거나 적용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20절입니다. 성경을 해석할 때에는 십자가 부활의 사건을 기점으로 과거와 미래를 해석해야 합니다. 또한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베드로후서 1장 21절입니다. 성령의 감화를 힘입어 해석해야 합니다. 어두운 시대의 사회 풍조나 이단에 휩싸이지 말고 약속의 말씀에서 흔들림 없는 신앙인이 되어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현대, present age, 시대 구분의 하나로 사상이나 그 밖의 것이 현재와 같다고 생각되는 경향이 일어난 때로부터 지금까지의 동안을 일컫는 말입니다. 세계사에서는 1차 대전 이후의 시기를 가리킵니다. 이어서 마태복음 17장입니다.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8절 변형되신 그리스도라는 본문 내용입니다. 그리스도의 변형은 그분의 가장 측근이며 참목격인 세 사람에게 있어서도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장래에 있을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갈릴리의 가난한 목수 요셉의 가문을 통해 비천한 신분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분의 영광에 대해 아는 사람도 주목하는 사람도 거의 없었습니다. 제자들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분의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보면서도 그 실체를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피조물들 위에 뛰어나신 분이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받으실 고난에 관한 증거입니다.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와 예언을 대표하는 엘리야가 그분과 함께 등장한 것은 그분이 율법에 마치며 구약 예언의 성취이심을 보여줌과 동시에 그것이 십자가를 통하여 완성되는 것임을 증거합니다. 누가복음 9장 30절과 31절입니다. 따라서 십자가는 필연적인 것이며 계획적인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고난을 통해 이룩되는 구속 사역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사역입니다. 그분은 철두철미 아버지께 복종하는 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께 귀하게 쓰시는 사람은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에서 23절입니다. 또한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우사 자기에게 순종하는 자들에게 구속의 인을 지시려고 아버지께 순종하셨습니다. 히브리서 5장 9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은 십자가 고난을 통하여 빛나는 것입니다. 우리도 고난을 통해 영광 얻음을 잊지 말도록 하여야겠습니다. 여기서 영광이라는 것은 히브리어 카보드, 헬라어 독사, 하나님의 탁월성, 완전성, 그리고 임재를 표현하기 위해 특별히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피조물인 인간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 회개하고 감탄하고 찬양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기도하심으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의 권세자이신 주님, 주의 말씀으로 위로와 소망과 지혜를 얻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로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적인 능력과 이에 미칠 수 없는 인간의 한계성을 확실히 구별할 줄 아는 겸손한 신앙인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제가 예수님을 따르고자 할 때 많은 고난과 역경을 경험합니다. 때로는 두려움과 낙심에 빠질 때도 있나이다. 인생의 풍랑과 바람이 불어도 결코 넘어지지 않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제가 주님을 따르는 자로 마땅히 십자가를 지고 주를 쫓아야 함을 압니다. 날마다 일마다 자기 희생과 자기 자아의 포기를 두려움 없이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위해서는 고난까지도 기쁨으로 감당하려는 굳센 의지와 신앙을 위해 생명까지도 포기하려는 용기와 결단을 주옵소서. 한 생명을 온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 사람의 영혼을 구하는 일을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감수하기를 원하오니 힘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